안녕하세요, 쓰리팝입니다. 오늘 이번에는 손님들이 오셔서 게임하실 때 불편한 사항들은 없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일단 대리님이랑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쓰리팝 방성호 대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리님, 오늘은 무엇을 알려주실 건가요?
가오픈이나 이제 오픈을 진행하기 전에 피씨가 잘 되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저번에 발산점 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뭐 헤르츠 체크라든지 뭐 게임이 잘 실행되는지 이런 부가적인 분, 부분들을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지금 같이 보시면서 어떤 게 있는지 같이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영업자 준수사항처럼 오픈 전에 꼭 확인하셔야 될 게 또 있으신데, 유해 정보 차단하는 프로그램이 깔려 있어야 됩니다. 인허가 받으실 때 꼭 설치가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관리 프로그램마다 이름이 다르신데 이제 피카 아이그린 클라이언트, 유해 정보 사이트 막아주는 보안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확인할 사항은 저번에 발산점에서 말씀드렸던 모니터 주사율 설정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주사위 관련해서는 저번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대리님, 또 확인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뭐 저희가 프린트를 설치를 했다면 손님 좌석에 프린트 연결이 잘 되는지, 아니면 기본적인 util 드라이버, 그러니까 뭐 스피커, 헤드셋, 마이크, 그리고 저희 쓰리팝에서만 설치해드리는 지지큐, 롤 보조 프로그램 이런 게 다 잘 작동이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음. 오.
제가 아까 카운터에서도 메뉴 설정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보시면 저희 엑소 핫도그 메뉴판에 제대로 등록이 되어 있는지 이거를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확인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주문까지 넣으셔서 아, 이게 주문도 잘 되는구나 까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주문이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볼까요, 대리님?
네, 제가 칠리치즈 핫도그를 주문을 넣고요.
오, 가봅시다.
네.
오, 실제로 주문이 잘 들어왔어요, 대리님.
네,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왜 그러냐면 재고 설정이나 이런 게 잘못되시면 이렇게 주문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으세요.
음.
그래서 꼭 이 과정 놓치시면 안 됩니다.
먹거리 매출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또 확인해야 될 게 있을까요?
게임사 가입이 있는데요. 저희가 대표적인 게임사가 몇 가지가 있는데, 뭐 리그 오브 레전드의 라이엇, 그리고 뭐 메이플 스토리의 넥슨, 배틀그라운드의 다음, 이제 이런 게임사들을 가입을 해주시고 피씨방 혜택을 미리 해놔야 손님분들도 피씨방 오는 이유가 피씨방 혜택을 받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임사 가입도 미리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까 먹거리 확인한 것처럼 게임도 직접 게임해보면서 혜택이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주문 들어오는 것처럼 실제로 게임도 틀어보시고 피씨방 혜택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대리님, 저희 혜택들이 잘 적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네, 실제로 어떻게 확인하시는지 제일 인기 있는 게임 롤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요, 여기 보시면 피-, 프리미엄 피씨방 혜택 안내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세요.
어.
웬만한 게임들은 전부 다 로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꼭 적용이 되시는지 확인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가오픈에서 손님 좌석에서 확인해봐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